미국의 부동산 시장에 이례적인 급반전 현상이 나타났다고 씨엔비씨가 보도했습니다. 미국 내 오십 대 도시들의 집값이 수개월 동안 내리기만 하다가 이월에 갑자기 오름세로 급반전한 것입니다. 부동산 분석 전문업체 블랙나이트에 따르면 미국 내 오십 대 도시들의 주택가격은 이월에 영 점 일육 퍼센트 올랐습니다. 이는 지난해 오월 이래 십 개월 만에 가장 많이 오른 것입니다. 특히 오십 대 시장들 가운데 서른아홉 곳의 집값이 올라 지난해 십일월에 비하면 백팔십 도 급반전됐습니다. 지난해 십일월에는 오십 곳 가운데 두 곳만 올랐을 뿐 마흔여덟 곳이나 하락한 바 있습니다. 다만 팬데믹 기간 중 집값이 급등했던 샌프란시스코, 시애틀, 라스베가스, 텍사스 어스틴 등은 이월에도 아직 집값 내림세가 지속되고 있는 데 비해 마이애미 등 플로리다 지역, 클리블랜드 등 오하이오, 중서부 지역 등의 집값이 오른 지역이 늘고 있는 것으로 블랙나이트는 분석했습니다. 미국 내 집값이 이월에 갑자기 오름세로 급반전된 이유는 모기지 이자율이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어 주택거래가 크게 늘어났고 내 집 마련에 나선 수요보다 공급이 딸려 어느 정도 경쟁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전국 부동산인 협회에 따르면 이월에 기존 주택 판매는 십사 점 오 퍼센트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주택 모기지 이자율은 삼십 년 고정의 경우 지난해 가을 칠 퍼센트까지 치솟았다가 올 초 육 퍼센트대 초반으로 급락하더니 삼월에는 육 점 오 퍼센트대로 다시 높아지는 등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전체 주택 구입자들의 삼분의 일 이상은 백 퍼센트 현금을 주고 주택을 구입하고 있습니다. 미국민들이 많이 이사하는 봄철 성수기를 앞두고 내 집을 구입하려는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반면 내 집을 팔려는 공급은 여전히 부족한 것으로 씨엔비씨는 전했습니다. 그러나 미국 내 오십 대 도시들의 집값은 올 연말까지 급등세나 폭락세만 피할 뿐 제자리하거나 소폭 내리는 약보합세를 보일 것으로 부동산 전문가들은 내다보고 있다고 씨엔비씨는 보도했습니다.